안녕하세요. 평신도의 소리, 평소방송입니다. 오늘은 장로직을 향한 교회와 성도들의 잘못된 생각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요즘 교회마다 장로 선거철이 되면 이상한 풍경이 벌어집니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다고 담임 목사에게 유난히 잘했다는 이유로 심지어 재산이 많다고 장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는 평소에 성도들에게 인사를 하지 않아 거만하다는 소리를 듣고 남성교회 활동에도 무책임했던 성도가 담임 목사 추천으로 장로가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인이 목사님께 엄청 잘한다잖아. 그래서 장로된 거지 뭐. 성도들 사이에서는 그 장로 선출이 납득되지 않아 오랫동안 뒷말과 불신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왜 이리 장로가 되려 하나요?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모세는 말했습니다. 나는 말을 못합니다. 제가 누구이기에 이스라엘을 인도합니까? 예수님은 어떠셨나요? 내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라고 하며 사양을 하셨던 분들입니다. 장로의 직을 맡는다는 건 책임과 고난의 길입니다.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는 장로직을 출세의 상징처럼 여기고 명예직으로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작 진짜 장로감은 누구일까요? 평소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맡은 일에 묵묵히 책임을 다하며 직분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저는 부족합니다. 사양합니다. 저는 그 자리를 감당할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성도들 중 평소에 책임감 있게 사역을 감당했던 분들 중에 장로를 선택해야 합니다. 유명 인사 중에 주차장에서 장로가 되기 위해 주차 봉사를 했더니 교인들에게 노출이 많이 되어 투표에서 표를 많이 얻어 장로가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교회의 봉사는 무엇이 되기 위함이 아닙니다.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형제자매를 섬기는 것이면 족합니다. 한국 교회의 문제의 중심에는 선거에 나가 한자리를 차지하려는 목회자들과 장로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이제 이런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겸손한 사람, 직분의 무게를 아는 사람, 자리와 명예를 추구하지 않는 사람, 장로를 사양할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장로가 되어야 합니다. 평소 방송은 기도합니다. 주님, 자리를 탐하는 이가 아니라 책임을 무겁게 여기는 이를 장로로 세우게 하소서. 교회를 이끄는 장로가 아니라 무릎 꿇고 받드는 장로가 되게 하소서. 오늘 방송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공감이 교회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평신도의 소리, 평소방송이었습니다.